안녕하세요. 네, 이모티콘 A부터 Z까지 김영삼 작가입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은 이모티콘 제작에 필요한 기획, 수익 또는 장비, 소프트웨어 이런 이론적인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자, 이번 영상부터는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모티콘 제작에 필요한 다양한 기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 첫 번째로 바로 일러스트레이터를 이용한 이모티콘 제작인데요. 자, 일러스트는 이모티콘 제작에 있어서 아주 장점이 많은 프로그램이죠. 자, 그 중에서도 대지를 이용한 artboard 설정이 있는데요. 일러스트에 대한 얘기는 우리 지난 시간에도 잠깐 살펴봤지만, 물론 일러스트레이터라는 툴을 잘 다뤄야지 연습을 많이 해서 배워야 되는 또 단점도 있긴 하지만 그 외에 장점이 훨씬 많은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일러스트레이터는 이모티콘 드로잉의 아주 기본이 되는 프로그램이라는 거죠. 자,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벡터 제작 방식인데요. 벡터 제작 방식이라는 거는 이미지의 크기를 늘리거나 줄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랬을 때 깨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카카오톡 외에도 라인, OGQ, 모히톡 다양한 플랫폼에 맞게 한 번에 이모티콘을 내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으로 또 장점은 벡터 방식이기 때문에 수정이 용이하다라는 거죠. 수정이 용이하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그림을 못 그리더라도 바로바로 수정을 해서 고쳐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바로 이 대지의 사용인데요. 이 대지는 우리가 보통 멈춰있는 이모티콘은 32개, 그 다음에 움직이는 이모티콘은 24개를 만들게 되어 있죠. 카카오톡 기준으로. 자, 그런데 프로크리에이터나 다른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게 되면 그 파일을 하나하나씩 제작을 하게 돼요. 근데 반면에 일러스트레이터는 하나의 AI 파일에서 우리 32개 또는 24개의 대지를 열어놓고 그 하나의 창에서 동시에 이모티콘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물론 동시에 이모티콘 작업을 한 것을 내보내기 기능을 이용해서 한 번에 내보내서 다양한 플랫폼에 제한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자, 이것처럼 일러스트레이터는 이모티콘 드로잉의 가장 중요하고 기본이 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일러스트레이터를 활용한 이모티콘 제작을 쭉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일러스트 첫 번째 시간으로서 먼저 대지를 열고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러스트를 이용해서 이모티콘 제작을 할 때 어떻게 대지를 세팅하는지, 새 창은 어떻게 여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이제 새 파일을 눌러주게 됩니다. 자, 새 파일을 눌러주게 되면 일러스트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결과물을 낼 수 있게 작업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이모티콘 제작을 하실 때는 보통은 아트 및 일러스트레이션으로 넘어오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우측 하단에 보시면 추가 설정이라는 메뉴가 있을 거예요. 그쵸? 추가 설정 메뉴를 눌러주시면 좀 더 디테일하게 창을 열어줄 수 있게 나오는데, 자, 이때 자, 제목은 적어도 되고 안 적어도 돼요. 자, 이 제목은 나중에 저장을 할 때 이름이 되고 그 저장할 때 다시 바꿔줄 수가 있어요. 자, 지금은 이모티콘이라는 그냥 제목을 잡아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지수가 나오는데요. 이 대지수가 중요하죠. 멈춰있는 이모티콘 같은 경우에는 32개를 열어주면 되는 거고, 움직이는 이모티콘 같은 경우에는 24개를 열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은 이제 움직이는 이모티콘 기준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24개. 자, 그 다음에 가장 먼저 할 것은 단위를 먼저 픽셀로 바꿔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간격은 100을 주도록 할게요. 이 100이라는 의미는 여러 개의 대지를 열었을 때 이 artboard와 artboard 그 대지 중간에 사이의 간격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거는 개인 취향에 따라서 조금 넓게 줄 수도 있고 좁게 줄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열이라는 부분은 총 24개를 열었을 때 몇 칸씩 줄을 잡아줄 거냐라고 얘기하는 건데, 6개를 잡아주면 좋죠. 왜 6개를 잡아주냐면 실제로 카카오톡 제한을 할 때 24개 또는 32개 제한을 할 때 그 창이 6칸씩 되어 있기 때문에 그 view와 동일하게 맞춰주기 위해서 열은 6개를 잡아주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은 자, width height, 즉 폭과 높이는 카카오톡 기준으로 360에 360으로 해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고급 어드밴스라는 메뉴가 열리는데요. 이때 중요한 거는 색상 모드는 반드시 RGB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raster 효과, 즉 해상도를 얘기하는데 이 해상도는 72 ppi 또는 72 dpi라고 얘기를 하죠. 요 요소도 실제 카카오톡이라든지 다른 플랫폼에 가보면 항상 그 색상 모드는 RGB, 그 다음에 해상도는 72로 설정하라고 되어 있어요. 간혹 이거를 무시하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작은 차이가 굉장히 중요한 결과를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정확하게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 자, 지금 보여지는 요 세팅 값이 이모티콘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세팅창이 되는 거예요.
자, 달라지는 거는 멈춰있는 이모티콘일 경우에는 32개, 움직이는 이모티콘일 경우에는 24개를 열어준다는 거. 자, 이 상태에서 문서 만들기를 열어주시면, 자, 지금처럼 총 24개의 창이 열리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이모티콘을 제작을 해서 한 번에 완성을 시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사용자들마다 오른쪽에 있는 다양한 패널들, 팔레트들을 자기 취향에 맞게 세팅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모티콘 제작에 필요한 메뉴들만 열어놔요. 자, 우리 메뉴를 열고 닫을 때는 요 윈도우 메뉴에서 열고 닫기를 하죠. 그래서 저는 가장 중요한 이 획 팔레트를 열어요. 획 팔레트, 그 다음에 브러쉬 팔레트. 이 두 가지는 우리 그 선에 관련된 거죠. 그래서 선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이 획 팔레트와 브러쉬 팔레트를 두 개를 동시에 열어놓고요. 자, 그 다음으로 또 중요한 게 바로 요 색상, 스와치 팔레트 또는 견본이라고 얘기하죠. 자, 견본 색상을 열어놔요. 자, 이때 견본 색상 외에 추가 팔레트를 설정하는 게 좋은데, 이때는 여기 견본 메뉴에서 견본 라이브러리에 컬러 북스, 색상 책의 포콜톤 컬러를 이모티콘 제작할 때 아주 많이 써요. 이 컬러를 열어주시면 지금처럼 이러한 팔레트가 또 추가 팔레트가 열리는데요. 이것도 색상에 관련된 거니까 같이 견본과 이렇게 묶어 놓도록 할게요. 이때 요 포콜톤 컬러는 열고 닫을 때마다, 일러스트레이터를 열고 닫을 때마다 안 열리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 포콜톤 팔레트의 메뉴에서 항상 지속이라는 걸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 일러스트레이터를 껐다 키더라도 기본적으로 견본과 포콜톤 컬러가 같이 나오게 돼요. 자, 이렇게 열어주고요. 자, 그 다음으로 또 열어주는 게 저는 패스파인더. 일러스트레이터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패스파인더의 기능 정말 중요하죠. 이 패스파인더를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별도로 이렇게 정렬 툴을 저는 같이 묶어놔요. 자, 저는 지금처럼 이렇게 획과 브러쉬, 그 다음에 포콜톤, 그 다음에 견본, 그 다음에 패스파인더와 정렬 요렇게 열어놓고요. 그 다음으로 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레이어인데, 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필요에 의해서 열었다 닫았다 할 수가 있죠. 그래서 F7번을 통해서 레이어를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해주는데요. 자, 일러스트에서는 레이어 작업을 많이 하진 않지만 필요할 때 꼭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자, 보통 이모티콘 작업을 하실 땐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레이어 팔레트에서 새로운 레이어를 추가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레이어 이름을 제가 카카오톡 배경이라고 하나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지금 카카오톡 배경이라는 레이어를 원래 있던 레이어 맨 밑으로 내려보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카카오톡 배경 레이어가 선택된 상태에서, 자, 우리 사각형 도형 툴 있죠? 자, 바닥에 클릭을 해주시고, 자, artboard, 즉 대지와 동일한 360에 360 창을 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카카오톡 배경 레이어의 마커색이 빨간색이니까 패스색도 빨간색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 사각형을 첫 번째 artboard에 정확히 가져가시고, 자, 그 다음에 선은 없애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면색에는 어떤 색을 줄 거냐면, 자, B, 2, C, 7, D, 9. 자, 요 수치를 입력하도록 할게요. 요 수치가 바로 뭐냐면 우리 실제로 카카오톡의 배경화면이 되는 거죠. 즉, 카카오톡 배경 레이어에다가 지금 카카오톡 메신저 창의 배경색을 동일하게 설정을 해 놓는 거예요. 자, 그렇죠? 그 다음에 이 배경을 다시 한번 Alt키 눌러서 다음 대지 artboard로 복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반복 실행인 컨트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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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를 눌러서 지금처럼 윗줄에 깔아줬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다시 위에 6개를 잡아서 밑으로 복사하도록 할게요. Alt키 눌러서 정확하게 복사, 그 다음에 컨트롤 D, D 이렇게 눌러주셔서 실제로 여기다 그림을 그리게 되면 나중에 카카오톡 배경처럼 배경에 올라갔을 때 환경이랑 동일하게 디자인하게 되는 거죠. 이러한 레이어를 우리가 카카오톡 배경 레이어로 해주시면 나중에 디자인을 하시고 이 배경 레이어를 껐다가 켰다가 하시면서 작업을 하시게 되면 좀 더 이 카카오톡에 정확하게 맞게 색깔 배치라든지 구도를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작업을 하게 되면, 자, 작업이 된 창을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이 이루어지겠죠. 이거는 지금 제가 멈춰있는 이모티콘 기준으로 32개를 만들었던 거고요. 아까와 동일하게 카카오톡 배경에서 이렇게 배경을 껐다 켰다 하면서 실제 메신저 창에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물론 내보내기 기능을 하실 때는 바로 이 카카오톡 배경 레이어 눈을 꺼주시고 내보내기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지금처럼 이 일러스트의 대지 기능을 이용하면은 우리가 이 이모티콘 우리 기획 시간에 한번 살펴봤지만 전체적인 패키지에 대한 어떤 컨셉이 동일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눈에 볼 수 있게 이와 같이 작업을 해주시게 되면 전체를 통일성 있게 제작을 할 수 있게 돼요. 실제로 카카오톡에 서비스 되어져 있는 형태의 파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카카오톡에 실제 서비스가 되어져 있는 파일인데 나중에는 이렇게 대지에 총 24개가 완성되어져 있는 상태로 실제 이 일러스트 파일도 제출을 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 지난 영상에도 살펴봤듯이 카카오톡은 승인 이후에도 뭐 포토샵 PSD 파일 또는 이 일러스트레이터의 AI 파일 형식의 원본을 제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이런 식으로 대지 작업을 해주게 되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이모티콘을 드로잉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모티콘 제작을 할 때 필요한 일러스트레이터의 기능에 대해서 새창 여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뭐 브러쉬를 이용해서 캐릭터를 그리거나 펜 툴을 이용해서 캐릭터를 그리고 그 다음에 그린 그 이모티콘 파일을 이제 내보내기 기능을 하고 그 내보내기 기능을 통해서 또 다양한 플랫폼으로 변환하는 과정의 영상도 한번 촬영을 해드릴게요.